자, 이번 영상에서는 오월 이십이일 업데이트 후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꼬뇽샵 공삼이이 누르셔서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월 이십이일 업데이트 후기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공허의 격전지, 공허의 격전지 난이도가 좀 올라갔다고 하는데, 어, 지금 경험치를 보시면 칠만 이천, 원래 경험치가 오만대 또는 육만대 초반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경험치를 보시면 칠만 육천, 어, 육만 후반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몬스터 난이도가 조금 더 상향된 것 같습니다. 일단 명중 약 오백 기준으로 미스는 잘 안 뜨고 있고요. 경험치가 오른 만큼 더 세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으로 변모의 근원. 변모의 근원에서 사냥을 하는 거 보면은 오, 확실히 세졌네요. 자, 경험치는 십삼만, 경험치도 원래 십만 초반대였는데, 어, 이런 식으로 경험치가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난이도가 오른 만큼, 어, 미스도 조금 뜨는 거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미스가 안 뜨려면 한 명중 오백이십 정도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허의 격전지 확실히 스펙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어요. 자, 다음으로 메뉴창에서 던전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도전의 탑 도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상을 보시면은 주로 단련해주게 또는 shard를 지급해주고요. 업적 보상으로는 이렇게 상자를 지급해주는데 상자에서는 고대배 확정 소환권 이런 것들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일 층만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 초 후 자동으로 시작이 되고, 어, 제가 시작을 눌러서 시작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어력이 낮으면은 페널티도 받기 때문에, 어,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뭐 몬스터 난이도를 보시면은 일 층은 성공몹이 아니네요. 성공몹이 아니라 일반 몹을 잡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몹이 나왔는데 두 번째 몹부터는 이런 식으로 성공몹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기절이 있는 성공몹이 나오면은, 어, 굉장히 빡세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총 단계 수를 보시면, 어, 사 단계라고 써있죠. 자, 일단 삼 단계 전부 다 잡았고, 자, 사 단계도 일반 몹이 나오네요. 자, 전부 다 잡았는데 보스는 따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일 단계 끝나니까 바로 이 단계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보시면은 육 단계까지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난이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더 많은 스테이지가 있을 수도 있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일 단계만 하고 이 도전의 탑 무과금 육성 기준으로는, 어, 몇 탄까지 갈 수 있는지, 어, 요거는 추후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전의 탑으로 업적 보상 이렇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단계부터 이렇게 영웅 확정 소환권 지급해주기 때문에, 어, 보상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안겔로스 공동묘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이 강력한 몬스터들이 나옵니다.
자, 일 층은 어느 정도 난이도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몬스터를 잡으면은 경험치 이만 육천 지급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여명의 전당 일 층보다는 난이도가 높고요, 이 층보다는 난이도가 낮죠. 그리고 개탑 삼 층보다 약간 난이도가 낮은 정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사의 정예 엔티어라고 여기서 나오는데 리뎀던 슈즈라고 어, 신규 희귀템이랑 신규 고급템, 어, 신규 일반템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영웅템이랑 고대템 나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안겔로스 공동묘지 이 층 가보도록 할게요. 자, 난이도를 보시면은 어, 난이도는 잠깐만요. 지금 미스가 중간중간 좀 뜨네요. 자, 몬스터가 어, 좀 센데요? 이거 이게 둘러싸이니까 죽을 것 같은데? 자, 경험치를 보시면 삼만 칠천. 경험치는 여명의 전당 이 층이랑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가운데로 가니까 죽거든요. 그래서 좀 바깥쪽에서 잡을게요. 일단 제 명중이 약 오백 정도가 되는데 오백 정도여도 어, 미스가 좀 뜹니다. 그래서 확실히 미스가 안 뜨려면은 한 오백이십 정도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희귀템 목록은 똑같이 리뎀던 슈즈, 그리고 고급템도 똑같고 어, 일반템도 똑같네요. 자, 다음으로 삼 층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삼 층은 빡셀 것 같기 때문에 어, 조심합시다. 자, 삼 층 몹 난이도를 보시면은 일단 정예몹, 정예몹 경험치가 오만 구천, 많은 양의 경험치를 지급해주고요. 어, 지금 좀 미스가 많이 뜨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명중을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어, 대략 수치가 얼마나 돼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네요. 아마 이 층에서 한 오백이십에서 오백삼십이었으니까 여기는 아마 오백오십 정도 찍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템 목록을 보시면은 고대템 나오고요. 디자이어 글러브가 나옵니다. 그리고 고급템이랑 일반템도 목록이 바뀌었죠. 자, 다음은 안겔로스 공동묘지 사 층인데 여기는 딜이 들어갈까 싶어요. 자, 한 마리 끌고 나왔는데 어, 한 마리 잡아봅시다. 일단 미스가 많이 뜹니다. 정예몹 기준 어, 경험치를 얼마나 먹는지 봅시다. 자, 경험치가 팔만. 그래서 정예몹 기준으로는 약 구만의 경험치를 먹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일반 몹도 한번 잡아볼게요. 경험치 보시면 팔만 천, 일반 몹 같은 경우는 팔만 초반을 주네요. 그리고 아이템 목록을 보시면은 이렇게 공허템 지급해주고 아니카의 허리띠, 그리고 디자이어 글러브 지급해줍니다. 아니카의 허리띠 보시면 경직내성, 일반 피해 증폭, 치확 이렇게 올려주는데 뭐 그렇게 능력치는 좋지 않고요. 나머지는 뭐 컬렉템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어, 신규 펫들이 나왔습니다. 자, 펫들 보시면 오, 얘는 되게 잘 만들었는데요. 아르마누스, 오, 디자인이 되게 이쁩니다. 어, 굉장히 잘 만들었고, 불멸 패스 보시면 와, 비르바 화신 쩐다. 에다의 화신도 어, 굉장히 화려하게 만들었죠. 자, 그리고 또 반지 슬롯 개편. 이번에 캐시 반지 슬롯을 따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또 반지 두 개를 낄 수가 있죠. 그래서 어, 반지 추가적으로 끼신 다음에 또 spec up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투혼 융합하실 때 한꺼번에 십일 회까지 융합을 할 수가 있고요. 설정에서 scav 아이템 자동분해 어, 나왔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신규 이벤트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히트 투 갤린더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각 날짜마다 그리고 시간대마다 어떤 컨텐츠가 있는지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영광의 코인을 찾아서, 자, 이 코인 상점을 보시면은 영웅패 확정 소환권, 그리고 영웅패 메달리온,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각종 아이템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매일매일 구매하실 거 구매해주시고 그 다음으로 주간마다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혼돈 속 영광 칠 일 출석부. 자, 일단 일 일차 보상 받아주도록 할게요. 자, 저는 복구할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투쟁의 반지 칠 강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냥 바로 복구해주고, 자, 강화 갑시다. 근데 뭔가 바로 파괴될 것 같은데요? 자, 강화! 아, 역시나 바로 파괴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영광의 전투 지원 보급품 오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삼 일 동안 이렇게 아이템 지급해주니까 삼 일 동안 아이템 받아가시면 되고요. 자, 다음에 캐시상점. 어, 캐시상점 목록이 많이 바뀌었네요. 근데 사실 전에 보던 게 더 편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뭔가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요. 먼저 공허의 기운 강화 펫 스텝업 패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단계까지 있고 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오만 오천 원, 천오백 원 주간마다 한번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신비로운 펫 십일의 소환권 두 장, 공허의 기운 성장 주머니 일곱 개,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세 장. 두 번째 삼만 삼천 원짜리 구성품 보시면은 인피니티 주화 하나, 그리고 희귀 공허 주머니 세 개, 신비로운 펫 십일의 소환권 다섯 장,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여섯 장. 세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인피니티 주화 하나, 희귀 공허 주머니 다섯 개, 신비로운 펫 십일의 소환권 여덟 장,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여덟 장. 마지막 구성품 보시면은 영웅펫 확정 소환권 두 개, 영웅장비 조각 선택 주머니 세 개, 눈부신 펫 십일의 소환권 하나, 아, 요렇게 지급해주는데 일단 가격이 나쁘진 않아요. 약 십만 원 가격에 영웅펫 확정 소환권 두 개도 지급해주고, 어, 눈부신 소환권이랑 각종 소환권 지급해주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그래도 가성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고대펫 메달리온 스텝업, 가격 굉장히 비싸죠. 일단 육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오만 오천 원 여덟 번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구성품 보시면은 인피니티 주화 하나, 신비로운 펫 십일의 소환권 여섯 장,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여섯 장. 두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고대펫 도전 소환권 하나, 이블리스 키키 확정 소환권 하나, 인피니티 주화 두 개. 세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신비로운 펫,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여섯 장씩. 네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고대펫 도전 소환권, 이블리스 키키 확정 소환권. 다섯 번째 구성품 보시면은 눈부신 펫 십일의 소환권 하나, 신비로운 펫 십일의 소환권 여섯 장. 마지막 구성품 보시면은 이블리스 키키 확정 소환권 하나, 고대펫 메달리온 하나, 인피니티 주화 두 개. 네, 너무 비쌉니다. 이거는 핵과금러 분들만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인피니티 주화 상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 구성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프로모션 패키지 보시면은 영광의 찬란한 펫 소환 패키지, 일단 캐릭터 구매 제한 두 번이고요. 삼만 삼천 원 구성품 보시면은 희귀펫 메달리온 열 개, 찬란한 펫 십일의 소환권 스무 장. 요거는 그래도 가성비가 뭐 나쁘진 않은데 여기다가 영웅 확정을 하나 줬으면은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쉬워요. 근데 희귀펫 메달리온 열 개면은 거의 영웅 하나 확정으로는 아니지만 어쨌든 영웅 얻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요것도 뭐 가성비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이 십일 회 소환권 이십 장에서 뭐 영웅 하나라도 뜨면은 가성비가 좋거든요. 그리고 희귀펜 메달리온 사용해서 영웅도 확정적으로 뜬다. 그러면은 가성비 괜찮은데 만약에 두 번 다 구매를 했는데 영웅이 하나도 안 뜬다. 그럼 가성비가 굉장히 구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조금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고, 인피니티 스페셜 반지 패키지 오만 오천 원에 두 번 구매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반지 선택상자 오십 개 지급해줍니다. 그리고 오만 오천 원짜리 여덟 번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네, 이거는 가성비 굉장히 구리기 때문에 추천드리진 않아요. 자, 그리고 홈페이지 보시면은 혼돈 속 연간 퀴즈 쿠폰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날 업데이트된 레벨 오십오 이상부터 참여 가능한 일 인 던전의 명칭은 무엇일까요? 네, 도전의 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쿠폰 선물 보시면은 영웅패 도전 소환권 네 개, 간소한 종합만물 상자 열 개, 찬란한 패 십일 회 소환권 다섯 장. 어? 요정도 구성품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영웅패 확정 소환권 주는 건 아닌데 네 개나 지급해주기 때문에, 아 근데 사실 하나 뜰까 말까거든요. 그래서 조금 애매하지만 뭐 십일 회 소환권 다섯 장 주고 간소한 종합만물 상자 열 개 주니까 뭐 그나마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도전의 탑을 그냥 키보드 영어 자판으로 치니까 어, 이런 식으로 쿠폰 입력이 되었고요. 자, 아이템 보시면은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팩 꼭 드시길 바랍니다. 자, 모두 받아주고, 자, 종합만물 상자 열 개에서 소환권 좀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소환권 오, 두 개. 아, 애매하지만 뭐 나쁘진 않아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히트투의 오월 이십이일 업데이트 후기를 얘기해 보았는데요. 이번에 업데이트 된 게 굉장히 많죠. 뭐 던전이나 신규 컨텐츠, 그리고 반지슬로 등등 굉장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다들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오늘 패키지 후기도 얘기를 했는데, 아, 패키지는 뭐 솔직히 살만한 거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극소과금 분들은 그냥 이번 패키지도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도 업데이트 하면은 이런 식으로 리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추후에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